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GMB 관악마을방송의 김진희가 진행하고 있는 관악톡톡입니다. 아니, 안쪽에서 이 포즈로 <laughs> 진행을 하라고 해서 했는데 여러분 좀 어떠셨어요? <laughs> 자, 추위를 먹은 거 아니냐 하는 어디서 막 들리고 있어. <laughs> 어떡하면 좋아. 자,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GMB 관악마을방송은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어떤 소식을 가지고 왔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자, 옆에 계신 분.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따뜻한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 어머!
에이?
이분 또 나왔어.
뭐가 또 나와?
<laughs> 네, 뭐요?
나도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십니까. GMB 관악마을방송의 김광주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좀 뭐 이상했나?
추위 제대로 먹었어.
<laughs> 네.
<laughs> 자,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주 따뜻한 소식을 가지고 오신 분이 계시죠. 아, 저분 어디서 봤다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자, 어떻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관악 새마을금고의 이사장으로 재임하고 있는 이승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와! 이승선! 뭐지 이게?
맞아요. 지난 방송 때 그거를 외치셨는데 여러분들 혹시 기억하십니까?
<laughs> 아, 네.
아버지 노래 교실이라고 그때 주관을
아, 그때, 네. 아, 예, 예.
네,
하셨던, 그리고 같이 참여를 하신 우리
아, 대단하네. 그쵸. 그때, 예.
네,
이사장님이셨어요.
아, 그때 아버지 노래교실 회원님들이 다 나오셔가지고
네네.
네,
난리가 났었죠.
오늘 다 어디 가셨어요?
예.
오늘.
<laughs> 네, 네,
여기 꽉 찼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자, 오늘은 또 연말에 맞이해서 아주 따뜻한 소식이 많이 준비되어 있는데, 자, 우선 이사장님이 이제 새마을금고 대표님으로 오늘 자리를 하신 거잖아요.
아, 네. <laughs>
네,
그래서 우리 관악 새마을금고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뭐 표도 만들어 오셨다고?
네, 네, 네,
네, 표 보면서 말씀해 주실까요? 어디 있어요?
아, 관악새마을금고, 예, 자료,
네.
네,
예, 저건 뭐죠? 오래도록 변하지 않는 마음, 언제나 당신 곁에
네,
준비 많이 해오셨어요.
MG
<laughs> 네,
예, 저거는 광고인데,
관악새마을금고라고 표를 딱 올렸습니다.
네, 네,
네, 자, 그 다음에 연영으로
이야, 저런 거 준비해요.
네, 네.
넘어가죠.
네, 네.
네네.
저희 금고는 1975년도
네.
네네.
10월 29일 날 창립했습니다.
네.
오,
그래서 쭉 와서 지금 한 43주년이 됐습니다. 그
아우.
야,
자산이 지금 한 1,350억 정도 이렇게 되고, 2018년도 당기 순이익금이 9억 2,600만 원.
야,
이 어려운 현실 속에서도 우리 금고가 발전을 해서
네네.
와.
당기 순이익을 9억 원 이상 이렇게 넘게 됐다는 것은 정말 여러 회원님들의 여러 어떤 성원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닌가 하고요.
어, 네. 출자
예.
네,
회원님만 아주 4,636분이나 되시네요.
네, 네.
전체 거래 회원은 2만여 명이 넘습니다.
네. 그래서 거래회원 한 2만 2천 명 정도
야, 야,
예.
지금 저희 금고를 거래하고 계십니다.
이야.
예.
아니, 보통 저렇게 9억 이상의 당기순 이익을 내는 새마을금고가 많나요?
네. 극히 아마 드물 겁니다. 특히나 올해는 여러 가지 어려운 실정이기 때문에,
와.
네네.
경제가 어렵기 때문에 어렵지만은 그래도 우리 임직원 회원 모두가
그렇죠. 예.
음,
합심을 해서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야, 새마을금고가 이렇게 내실 있게 운영되는 거는 표만 봐도 굉장히
네. 네.
음.
놀랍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니, 광주 씨, 거기 혹시 직원으로, 네.
네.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laughs> 예민하게 반응하는지.
<laughs> 아니, 뭐, 아니, 너무, 너무 많이, 네.
제가 말이죠. 오늘 이승선 이사장님을 모시고 왔습니다.
네.
네.
아, 네네네.
예, 워낙에 스케줄이 바쁘셔가지고 제가 직접 가서 제 차로 이렇게 모시고 오면서, 예, 그리고 예, 오실 때 또 뭘 가져오셨냐면 관악 새마을금고의 2019년 달력.
네. 네. 그래서 제가 밀렸잖아요. 네.
이야, 그 달력을
달력이면 뭐,
가장 달력 중에서 가장 뭡니까? 그 기가 세다는, 부자가 될 수 있는 기가 세다는 새마을금고, 관악 새마을금고의 달력, 숫자만 있는 거.
맞아요.
네.
혹시 근처에 계신 분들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요, 저희 싱글벙글센터 2층으로 오시면은,
<laughs> 네. 네, 2층으로 오시면
네.
네.
박스로 갖다 놨으니까요. <laughs> 예, 그리고
<laughs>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이라도 이 방송을 보시고, 예, 또 관악새마을금고로 찾아가, 정림동에 있죠.
네.
네네.
예, 관악새마을금고를 가시면 달력을 하나씩 나눠드릴 수 있습니다. 아, 이 또,
여기까지 딱 여러분들이 보시면 어머 쟤네 뭐 하고 있니?
<laughs>
새마을금고 가서 이렇게 통장 만들라는 얘기야 뭐야? 그런데 네네.
아, 만들 그 가치가 있죠.
네, 요렇게 경영도 잘 하시는데 착한 일도 많이
네.
네.
아, 네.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소개해 드리려고 지금
네.
우리 마을 방송이 또 뭡니까?
왔습니다. 네.
참신한 경영, 예, 또 잘 나가는 경영, 이걸 마을 주민들한테 알려서
네.
네.
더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보게 하자는 게 마을 방송의 목표 아니겠습니까?
정말요?
아, 그럼요.
언제부터요?
<laughs>
<laughs> 자, 그러면은 아주 따끈한 소식. 어이구, 역시
아, 네.
네.
드디어, 네.
쌀 빠지면 안 되죠.
네.
예.
네, 저 행사 이름이 뭐예요, 이사장님?
저게 이제 사랑의 좀도리 운동이라고요.
네.
좀도리.
예, 전체 그 전국 새마을금고에서 11월 1일부터 1월 말까지 지금 시행 중에 있습니다.
네네. 아, 전국에서?
아.
네, 전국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아.
저거 시행한 지가 한 25년 정도 좀 계속 지속적으로
<gasps> 20,
네.
시행을 하고 있고요.
음.
저거는 이제 회원 그 분들이 한 푸대씩 이렇게 갖다가 이렇게 놓으신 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예, 기부
아, 기부를 받아가지고,
아.
받아가지고
아.
그런 거군요.
연말이나 또 설날 전에 이렇게 한 푸대 드리고 또 경로당도
네. 네네.
네네.
이렇게 방문을 해서 한 두 푸대씩 이렇게 드리고 또
음.
와,
음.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한 부대씩 이렇게 드리고 있고요.
아.
또 주민센터하고 같이
네.
네네. 협업을 해가지고, 네.
공유해서 어려운 사람들을, 네.
네, 거동이 어려우신 분들은 직접 배달까지 해주신다고.
네네. 예, 그래서 차량으로 배달해드리고,
네.
네.
또 일반인들 오신 분들은 직접 가져가시고, 이렇게 해서 좀 따뜻한 마을을 만들자 하는데 큰 목적이 있습니다.
음, 음.
이야.
예.
여기서 제가 궁금한 게
네.
네.
있거든요. 이사장님, 저 많은 쌀 중에서 몇 포대 내놓으셨어요?
네. 네. <laughs> 한 네 부대 내놨습니다.
<laughs> 진짜요?
<laughs> 네. 네.
이야, 난 한 포대 하실까봐 아주 실망할 뻔했는데, 네
네.
헐.
포대나.
<laughs>
네,
광주쌤은요?
네.
내년에는 우리 김진희 씨도 또 한 포대
네.
네.
내놓으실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가져오면 안 돼요?
<laughs> 아, 우리가 동참하는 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1년에 한 100포대,
아.
100포대?
네네.
20kg들이 100포대
아, 네.
그러면 이제 해마다 진행이 되니까 또 사진 보니까 작년인데 올해도 이제 설날쯤 해가지고 진행이 될 예정인 거죠?
이렇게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매년, 예, 또
매년.
매년 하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네.
네네네.
아, 새마을금고.
지금 현재 한 60포대, 지금 금고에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 벌써.
아하.
아마 1월 말까지 오면 100포대 이상,
아이고야.
이야, 요거 중간 박수 한번 쳐줘야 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와, 야, 좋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여기에 다 주민 여러분들의 또 기부로 또
예, 바로, 그쵸.
네.
통해지는 또 선한 행사이니까.
이런 모습은 일반 시중은행에서는 볼 수 없는 모습이죠.
네, 네.
그래서 더 친근하잖아요, 새마을금고가.
이야, 예, 그래서 새 마을 금고, 우리의 마을 금고.
네, 네, 네.
네네.
이야, 좋습니다.
<laughs> 예.
네, 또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 짜잔. 오, 이거는 뭐죠?
요건 또 어떤 사진인가요?
이거 뭔가
요거는 이제 장학금
상장인가?
상장,
지급인데요.
아,
장학금.
네. 초중고생을 대상으로 해서요.
네네.
네네.
저희가 1년에 한
네.
예.
1,000만 원 정도 이렇게 지급을 하고
오,
오.
있습니다.
이야.
그래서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나
네.
네네.
또 집안 형편이 어렵거나 소년, 소녀 가장 또 이런 그 학생들에게
예.
네네.
사기를 북돋아주고 또 다문화 가정 어린이들이 어려운 사람들이 많아요.
예.
네,
네.
아,
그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좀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 지속적으로 좀 지원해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예. 예.
맞습니다.
아니.
예, 매년 한 1,000만 원씩
지속적인 게 중요하거든요.
네.
예산에다가 적용을 시켜서 지급을 해 드리고
아,
가면서 이게 조합원들과 그 사람들과 함께 경영하는 그 금고죠.
있습니다. 네네.
근데 이런 일을 하려면 조합원들의 동의가 다 있고 총회를 통해서 이런 사업을 하겠다.
네. 네.
그게 다 동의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럼요.
예.
그만큼 마을 전체 조합원들이 이런 일을 하자라고 동참하는 개념이 되겠네요.
네. 네. 네네. 맞습니다.
이야, 진짜 저는 새마을금고에서 이런 일을 하는 줄 몰랐어요.
<laughs>
<laughs>
진희 씨 박수 한 번 더.
예.
오늘 박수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은 이제 이사회라고 또 있습니다.
네네.
이사회 10분이 계신데
네네네.
네네.
매달 모여서서 이런 사항들을 결정하고
원래회를 통해서.
이야.
계획하고 이렇게 하고 최종적인 결정된 걸 가지고
<laughs> 네.
네.
매년 2월 안으로 총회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네.
그럼요.
정기 총회를 통해서 예산도
예, 예, 예.
네.
확정을 하고 지급도 하고 이런 거를 좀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뭐, 예. 또 내년 초에는 또 정기총회를 통해서 또 내년에 어떤 또 사업을 할 건가.
네, 그렇습니다. 새로운 사업들을 이렇게
아, 그렇군요.
자,
좋습니다.
확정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자료 볼까요?
네.
따단.
자, 요것도 관악새마을금고에 빠질 수
아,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laughs> 아,
네, 네, 네,
없는, 네, 프로그램이죠.
이거군요. 네. 말씀해 주시죠.
네네.
네.
아버지 노래 교실은 주부 교실이나 부녀 교실은 상당히 많습니다.
맞아요.
근데
네.
맞습니다.
아버지 노래 교실은 전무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버지들이
네네.
그렇죠.
어디 가실 데가 없어요. 그래서 고민 고민 연구하다가
음,
네.
그러면 아버지 노래 교실을 통해서 꿈과 희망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한번 만들어 보자.
네.
이런 차원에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또
그러니까요.
네.
마침 우리 옆에 계신 김광주 선생님께서 아주 지도를 잘하셔가지고요.
김강주. <laughs>
매주 화요일 날 하는데 매주
네.
아.
화요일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아, 네.
저도 한번 가봤잖아요.
앵커님도 오셨는데
<laughs>
네네.
정말 활기차고 정말 힘차게
음.
아, 네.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이
아우, 저,
아, 이거 뭡니까?
시간을 빌어서 우리 김광주 선생님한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
이거. <laughs> 아, 네.
음, 네네.
앞으로도 많이 더욱더 협조해 주시기를
아, 예. 아, 네.
아니,
네.
기대하겠습니다.
무슨 발표회 행사도 막 했던데요. 사진 좀 보여주세요.
<laughs> 아니, 저 지금 저 앉아서 찍은 사진이요.
네.
네네.
저기 아마 그 초창기 때, 예, 저 여름 옷을 입은 거 보니까,
초창기 겁니다. 제1회. 예. 예.
네네.
아, 그 사진이군요.
예, 예.
아니, 청림동 축제 이런 데도 가셨던데.
네.
네.
아, 예, 그 사진도 있어요.
우리 아버님들.
그 사진도
네.
<laughs> 네.
있어요. 예, 매년 열리는 청림동 어울림 축제, 예, 저겁니다.
나 여기 어울리지. 네.
어머나, 우리 아버님들
<laughs>
네,
나비 넥타이 하셨어.
네.
올해로 지금 8회, 예, 연 8년째 지금 진행되고 있는 청림동 관악 어울림 축제인데요.
네. 네. 네.
저 때 제일 처음 순서로,
네.
진짜요?
예, 아버지
오프닝 무대를 열어주신
네.
노래교실의 회원들이 저렇게 라스베가스의 조직원
거예요? 어머.
예.
같은 복장을 가지고 대부분 70이 넘으신
<laughs>
예.
어르신들이고요.
네네네.
70에서 86세까지 분포되어 있는 그런 어르신들인데 청바지에
예.
네네.
구두에 그 다음에 하얀 와이셔츠에 나비 넥타이, 선글라스.
나비 넥타이, 선글라스. 그 광주씨가 내신 거라면서요?
아, 예.
예.
아이디어. 어쩐지.
예.
어마어마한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는
네네.
네.
못 오신다고 그러셨어요.
아.
아유, 저걸 우리가 어떻게 하냐고 하셨는데,
아유, 못하긴.
하고 나서 보니까 정말 열심히들 하시고, 야, 이게 정말 살맛 나는 세상에는 우리가 살고 있다.
아.
네.
이렇게 확 변해버렸습니다.
그럼요.
그 역할도 우리 김광주 선생님이 또 해주셨습니다.
아, 네. 아, 이거 참.
<laughs>
저 여기 왜 앉아있는 거야?
<laughs>
<laughs> 근데 사진 보니까 우리
네.
네.
아버님들 또 보고 싶다. 뵙고
진짜 보고
야,
싶네요.
싶죠.
그러시죠?
그분들 다 계시잖아요.
네네네.
네.
그러니까요.
네. 좋습니다.
네.
네.
자.
사진이 또 있나요?
예. 이번에 그 구청 8층 강당에서, 예,
아, 이거. 이거
야, 며칠 전이네요.
예, 예,
지난주, 예, 며칠 전에
네네네.
지난주에,
있었던 건데, 이게 관악구 내에서 활동하고 있는
아유, 여기 또, 네네.
예, 예,
동아리, 예,
네네. 생활예술 동아리.
네,
생활예술 동아리에 대한 발표회가 있었는데요.
네.
네,
네네.
저 때 할아버지들이, 그러니까
예,
네네.
그들이 볼 때는, 관중들이 볼 때는 할아버지들의 모습인데,
음,
어머, 댄스도 하셨어요?
예, 예, 예,
예, 저런 모습으로 무대에 올라오셔서 완벽하게, 이야,
음, 음. 아니, 곡은 뭐 하셨는데?
난리가
그때.
예,
났어요.
곡.
묻지 마세요.
묻지 마세요, 또.
그 다음에 그 얼굴의 햇살을,
그 얼굴의 햇살을, 예,
그 얼굴의 햇살을,
예, 또 하나는
예,
네.
행복은 눈앞에.
예,
세 곡이나 하셨어요?
세 곡을 하는데
예,
야.
그냥 관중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와, 놀란 거죠, 막.
예, 예.
그렇죠. 진짜 새마을금고가 아니었으면은 우리
그래, 네.
네.
또 그 아버님들 다 어디가 계셨겠어요.
<laughs> 근데 16분이 참석을 하셨는데
<laughs> 네네.
네.
정말 한 분도 빠지지 않으시고요.
오,
정말 그 열정을 가지시고
네.
그러게요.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저렇게
아우,
그래서, 네.
일사불란하게.
그래서 앞으로
아우, 보기 좋아.
진짜.
저도 더욱더 노력을 해서
네.
네.
아버님들의 그 사기를 한층 더 올려야 되겠다 하는
음, 음,
아싸.
제가 책임감을 많이 느꼈습니다.
예. 네, 항상 이승선 이사장님이
예. <laughs>
네.
그 노래교실에 선두에 서 계십니다.
아, 메인을?
아, 뭐, 네, 메인입니다.
네.
네.
자, 아버님들을 위한 행사도 있었지만은, 프로그램도 있지만은, 또 우리 어린이들을 위한
네. 아,
예.
프로그램도
그렇죠. 네,
네.
있었더라고요.
예. 한번 볼까요?
네.
한문을 여름방학 때 가르쳐 주신다고.
네. 네.
혹시 이사장님이 가르쳐 주십니까?
도대체.
아니,
마치 훈장님 같은
<laughs>
예.
스타일이라. 예.
선생님이 이제, 그 이웃에 사시는 분이에요.
네네. 아, 그래요.
그 전에 이제
아.
이유지 나왔어요, 이유지.
예, 예,
응. 네, 이웃에.
예, 이웃이.
선생님,
예.
네네.
예, 하시던 분이에요. 아, 그래서 이제 섭외를
아, 그래서,
재능 기부.
해서, 예, 재능 기부를 하신다고 이렇게 해서,
응.
네.
가르치시는데 요새는 이제 한문들을 잘 배우지 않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근데 이제 제가 볼 때는, 한문도 중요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네네.
아, 그럼요.
합니다.
우리 국어의 대부분이 또
예, 네,
그렇죠.
단어가 한자로 되어
네.
네.
한자로 기반돼 있으니까.
있으니까 우리가, 예, 안 배울래 안 배울 수가 없어요.
그렇죠. 예. 저희 아들이 지금
제가, 예.
네.
37살인데 그때 저 초등학교 다닐 때 저희 금고 한문교실 다녔는데
네.
네.
많이 도움이 됐다고 그래요.
네, 네.
그러면 이 한문 교실도 꾸준한 거예요?
그래서 다시 시작을 해요.
그렇죠.
아니, 중간에 그만뒀다가 요
네.
어, 네네.
근래에 다시 시작을 했습니다.
아,
제가 그 새마을금고에 있다가 지금 모시고 왔잖아요.
네.
네네.
이사장님 모시고 왔는데 그 사이에 어떤 그 학부모님이 오셔서 저 바깥에 있는 현수막에 한문교실이 있다고
네네네. 네.
예, 예,
아, 어떻게,
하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예,
음,
그래서 아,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고 지금 접수하시면 됩니다.
음,
예,
그러니까 비용은 얼마예요?
어,
그러니까 무료인데요?
음,
와, 거기에
예,
음.
이 학부모님께서 <laughs> 무료예요? 어머 세상에. 저 그 모습을 보고 왔어요.
네,
이야.
아, 인포메이션으로 취직하셨구나.
네.
네.
<laughs> 이제 알았네.
<laughs>
아,
새마을금고에서 무슨 역할을 하고 있을까
아니, 갑자기 오늘 진희 씨가 말문이 많이 막히시네.
그러니까,
내가 현장에 갔다 온 사람이기 때문에.
했더니 인포메이션을 보고 계셨네요.
아, 네. 네.
그래 한문 교실을
자,
<laughs>
해서 인기가 없을 줄 알았어요.
네네. 아, 진짜요?
근데 의외로 폭발적인 인기를
아니에요. 네, 음,
왜냐하면 부모들이 자식에 대한,
몰고 오더라고요. 그래서 또 저희들도 자신감이 또 생겼습니다. 예, 예,
아우,
그러니까
예,
잘하셨어요.
자, 지금 아까 장학금, 예, 불우한 학생들을 위한 장학금, 게다가 아버지들에 대한 자긍심과 자부심,
<laughs> 예, 예, 예,
음,
아, 그리고 어떤 놀거리, 예, 흥미거리, 취미거리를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저기 방금 있는 어린이들에 대한 또 한자 교육까지
네네. 네네.
네,
네네.
새마을금고에서 안 하는 게 뭐가 있나요?
네.
뭐가
근데,
혹시 뭐 synchronized swimming 이런 건 안
있냐고 물어보면. <laughs>
예.
가르치나요?
그래서 새마을금고에서는 이제 이게,
네.
주식회사가 아니고, 공동체 역할을 하는,
네.
네네.
음.
그런 그 단체입니다.
네.
네.
그래서 관에서 이제 손길이 못 미치는 그런 조그만 부분들을
네.
네.
저희가 발굴을 해서 이제
아, 예.
네네.
시행을 해주고요.
네.
그렇죠.
그래서 보다 더 잘 살 수 있는
음.
음.
마을을 만들어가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일정 부분 그 수익은 다 우리 지역에 환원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네. 음.
예.
뭐 누가 개인이 이사장이 혼자 다 가져가는 것도 아니고
<laughs>
아,
또 회원이
그럼요.
그럼요.
가져가는 것도 아닙니다.
그럼요.
네네.
다 사회에 환원해서 보다 더 정말 잘 살 수 있는
네. 예.
음.
마을 만든 게 앞장서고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출자하신 분들한테 넉넉한 배당금도 또 주고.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올해도 배당을 좀 넉넉히 1년 정기금
음.
음.
이상으로 수익이 많이 났기 때문에
아, 예.
그럼요.
되돌릴 수 있도록
그럼요.
예.
그런 이사회를 통해서
네.
예.
많이 혜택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싸! 예.
<laughs>
왜요? 거기 통장 있어요?
<laughs>
<laughs> 아, 미리 얘기를 좀 해주시지.
자, 아직 늦지 않았어요.
아유, 아유, 그래요?
아, 늦지 않았어요.
네.
아유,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또 다른, 뭐, 소개해드릴 그런 게
아, 네. 네.
네.
있나요?
또 자료가 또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아, 이제 이거 외에,
하나 남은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이제 사진 자료는 없지만,
아, 네네.
네.
네. 회원 종합건강검진을 시행하셨다고.
아, 예.
어머나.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자산이 한 1,350억, 거의 1,500억 다 됐습니다.
네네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는 복지 새마을금고로 가야 되겠다
네네.
아,
하는
아,
복지.
취지에서 본격적으로 올해부터는
네.
음,
이런 그 제도를 도입해서
네네.
네.
회원들한테 복지를 해드리는 그런 그 프로그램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박수, 박수, 박수.
<laughs>
와. 그 다음에,
야,
그래서 올해 이제 종합검진, 이렇게 해서 시중병원에서는 보통 MRI, 뭐 CT 다 찍으면 50만 원 이상 갑니다.
네. 네네.
네네.
네네네.
근데 이제 저희가 하는 여의도에 있는 그 검진센터 그 MOU
검진센터하고,
MOU를
체결해서
네네.
맺어서.
20만 원에
아.
검진을 하시는데 또 근거에서 5만 원 또 지원해 드립니다.
네.
그러면 15만 원
대박.
오.
가지면은 건강검진을 할 수 있다.
50만 원짜리를 15만 원에.
예.
그러네요.
확 줄여가지고. 그래서
야,
와.
점점 이런 것도
네.
음,
더욱 5만 원에서 7만 원, 10만 원 이렇게
이야.
음,
나중에 좀 더 커지면은
네.
음,
무료로 이제 건강검진 해드릴 수 있도록 한번 그 자료를 우리가 좀 검토하고 있고요.
네. 오. 네. 그 다음에 보니까 또 대명 콘도.
대명 콘도, 그것도 지금 3개를 구입을 했습니다.
네.
3채를 구입을 해서 회원들한테
<laughs> 네네.
네.
네.
대여를 해드리고 있는데, 올해 한 200여 명
음,
네.
이용을 하셨다고?
이렇게 이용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아,
아, 네.
성공적으로 끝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아. 그러니까 조합원들을 대상으로 해서 저런 복지 혜택을 주는 거죠.
네네, 네, 네, 네네.
음, 아니, 무슨 복지단체, 금융이 아니라 무슨
아, 그러면, 그렇죠.
네, 네,
복지단체 같아요.
그렇죠.
이것만 봐서는.
네, 예, 네, 네,
이게 바로 금융의 선순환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렇게 돼야만 마을금고가 활성화되고, 마을금고가
네. 네네.
네,
활성화되면은 지역 주민의 복지가 늘어나고, 지역 주민의 복지가 늘어나면 행복지수가 올라가고, 예.
네, 네. 네.
그럼 또 예금이 늘어나고, 예? 또 이렇게 들어가고 들어가고.
<laughs>
아, 멋있습니다, 이
그래서 이제
아니,
사장님.
어린이집에도 이제 매년
네. 네네.
네.
저희가 위탁을 해가지고
네.
네.
300만 원씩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와.
그래서 이제 시설이라든지 이렇게 미비하면은 저희가 전폭적 지원해서
야. 네네.
네네.
보수도 하고.
예, 아이들이 정말 그 좋은 환경에서 배울 수 있도록 이렇게 그런 것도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야.
예.
우리, 아니, 우리 GMB도 어떻게 지원을 좀.
자. <laughs>
<laughs>
예, 네.
얼마든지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래요?
예. 우리가 또
알겠습니다.
연구하겠습니다.
저기 관악마을방송, 관악마을방송과 관악
예,
네네.
새마을금고하고 MOU를 맺어서,
네네.
예, 예,
우리가 또 같은 조합원이 되고,
예,
좋네요.
또 관악 새마을금고는 우리 또 관악마을방송과 같이
예,
그렇죠.
뭔가 같이 협업할 수 있는, 일이 많을 것
예,
벌써 우리 많이 했잖아요.
같아요. 예, 했잖아요. 그리고 진희 씨가 또 갖고 있는 돈이 좀 많이 있잖아요, 평소에.
그러면. 아니, 제가 저희 집에 이게 동전 모아놓은 게 좀 <laughs> 요거
예, 네. 그러니까 이런 걸
예,
어떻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예,
하면,
아까
예.
아이고, 저기 나왔네요.
아, 예, 벌써 나왔어요?
네네. 제가 이사장님 오면 꼭
예, 그래서
네, 네, 네.
물어보려고 그랬거든요.
특판 정기 예금이라고요.
네네.
연금리 2.7%로 만기 지급, 예, 그 예전에는 2.4% 하다가 12월 5일부터 12월 20일까지 특별히
2.7%요? 네.
네.
요 기간 동안에만 지금 접수를 받는 거네요?
예, 요 기간 동안에만 예, 2.7% 좀 지급을 해드리니까요.
네.
자세한 사항은
네.
네.
저희 금고에 와서 상담하시면은 아주 친절하게 또 목돈 마련하시는 데 대해서 아무 불편함 없이 해드리도록 예, 예, 네, 네, 네.
네. 네. 네. 또 조금이나마 여유 자금이 있다 그러면 그걸 잘 활용하는 방법.
그걸 잘 상담해 드리도록 예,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러게요.
이야.
MG 우리 관악 새마을금고 화이팅이고요.
네. 네.
네.
앞으로도 지역 주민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가
네.
어휴,
정말 고민하고
예.
감사합니다.
연구하고 검토하도록
네.
아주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그냥.
노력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그러니까 딱 해주시네, 세상에.
우리 저기 이사장님을 <laughs> 방송위원으로.
네.
<laughs> 네.
제가 저금통 들고 찾아가겠습니다.
오케이.
네, 오세요.
<laughs>
저도 조만간 찾아뵙겠습니다.
대환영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오늘 따뜻한 소식 이승선 이사장님과 함께했습니다.
네. 이러다가 관악새마을금고 회원이가 엄청 늘어날 것 같아요.
관악새마을금고. 그러니까요.
네.
네,
가시면은 저희 광주쌤 인포메이션에 계신 것도 <laughs> 보시게 될 겁니다.
네. <laughs> 제가 달력을 하나씩 다 나눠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자, 이것으로 오늘 방송을 마치겠고요. 저희 관악마을방송 다음 주에도 만나야죠.
네, 또 다음 주에, 네.
네.
자, 이사장님 함께
네,
네.
다음 주에 만나요.
네.
함께
귀엽고
네, 네, 네.
하겠습니다.
깜찍하게 해주세요.
네.
시작.
시작. 다음
다음
다음 주에
주에 만나요.
주에 한번 만나요.
만나요.